지금 <laughs> 여기 차트는 원래 이제 여기 탭에 띄워놓고 해야 되는데 줌 계시는 선생님이 계셔가지고요.
음.
작년 거에 지금 현재 중요한 게 목성과 천왕성과 수성이 지금 현재 트랜짓, 목성, 천왕성, 수성의 위치가 지금 한번 쳐다보세요. 요거 되게 중요한 지금 상황이고요. 그 중에서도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 잘 알다시피 이따 제가 그 금성하고 어 저기 natal 금성과 어 아니 transit 금성과 natal 천왕성을 하려고 하는데, 아, 수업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면 이제 여기 시험 이 급은요.
음.
제가 원래 구월 달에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그 우리 안 실장이 너무 지난번 유월 달에 시험 볼 때 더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다들 시험 보기 힘들었다고 하고, 그리고 밑에 이제 그 공기도 그렇게, 왜냐면 지금 문을 닫아놓은 곳이라서 그 공기가 안 좋은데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환기를 시킬 수가 없어요.
음. 음.
거기 문 다 닫아놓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저기 시험 날짜를 한 시월 달 좀 그래도 시험 보기 좋은 날짜, 에, 에, 계절에 <laughs> 시험을 보는 게 어떤가 싶어가지고요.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왔고 어, 시험을 좀 미루는 게 좋겠다 싶어서 지금 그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괜찮죠? 미루는 게
네.
네,
더 좋죠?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시험 보실 분들은 어, 저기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하려다 말았나? <laughs>
이번에는 그 응시료.
아, 응, 이번에 응시료 있으니까 응시료는 아직 얼마를 받을지 정하진 않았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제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laughs>
선생님, 그러면 일 급은 내년도로 넘어가는 거죠?
일 급은 그 일 급의 조건을 지금 이제 좀 봐야 되고요.
음.
어, 지금 저희가 오시는 분들이 그 지금 이제 새롭게 수업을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의 그 관심사가 뭐냐면 지금 자격증에 관심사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음.
특히 젊은 사람들. 그래서 그 저희가 자격증을 막 무단, 막 무작위하게 발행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읽을 수 있는 분, 읽다라기보다는 기본이 되는 분들한테 자격증을 발행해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 조건을 조금 지금 막 만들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제 상급 같은 경우는 그래 뭐 저기 상급하면은 웬만한 데는 그래, 그래도 딸 수 있겠지라고 했는, 하는데 일 급을 상급에 그러한 준하는 사람한테 주기는 자격증에 선생님들도 딴 뒤에 별로 자격증에 가치가 없으면 좀 마음이 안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가치가 있게 하려면 좀 그만큼 난 가치를 좀 부여를 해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기준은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있고요. 이번 수업이 끝난 뒤에 지금 이 반에서 이번, 이번 수업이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것도 생각보다 어제 지금 안 실장이 다음 자료를 저한테 넘겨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얼마 안 남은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반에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하려고 하는 수업을 어쨌든 지금은 계속 일 년 동안 이 패턴대로 오- 왔는데 지금 이제 다음 이제 수업 마지막은 어, 그 저기 차트 해석 부분에 우리 지금 계속 기법적인 부분을 계속 얘기를 하고 왔었는데 그래도 그 커리큘럼은 조금 새롭게 이 <laughs> 어쨌든 스페셜하게 좀 하나 짜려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게 이제 그 일 급 시험 보는데 아마 그 저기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쨌든 일 급은 어, 실전에 차트를 해석 많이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그때 한 백 개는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고 어제도 이제 제가 젊은 사람을 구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 상담을 했는데 굉장히 이분은 음악 작곡하시는 분이더라고요. 해외에서 사셨던 분인데 남자분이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 별자리에 너무 이제 그 작곡하는 분이고 음악하는 예술하는 분인데 자기가 어떠한 길을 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올 봄에 이 별자리를 접하게 됐대. 그래가지고 자기가 너무 막 심취해가지고 이 사람은 영어를 하니까 영어로 이제 막 보고 있는데 정말 너무 많은 것들이 있지만 체계적으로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분도 아마 잘하면 그 우리 여기 초급 지금 두 선생님 중에 어느 반으로 들어갈지 모르는데 이렇게 들어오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계시는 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제 그 저기 남자분 그 상담한 분이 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요즘에 많이 와요.
음, 음. 인기 좋겠네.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자격증보다는 실질적으로 기본을 알고 싶어서 오는 분이고 이제 그러지 않은 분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요즘에 뭐를 보냐면 저는 원래 별자리 유튜브는 거의 뭐 제가 안 보지만 뭐를 보냐면 건축과 관련된 유튜브를 봐요.
음,
그래서 건축이 왜 제가 토성을 좋아하잖아요. 토성의 기반이 뭐예요? 건축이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건축과 관련된 거를 보는데 그 건축 그 하시는 분이 거기 건축의 레벨이 있다는 거야.
음.
건축도 영혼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별자리적인 해석을 해놓은 거를 보고 참 재밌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 사람 이제 보통은 우리가 예술하는 사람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미술을 하면 순수 미술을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여기 이제 시장성 있는 디자인 하는 사람이 있고 뭐 아무튼 그 다 각자의 그 세계관이 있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이것도 이제 레벨로 나눠가지고 그분이 해석을 해놨더라고. 오, 우리의 영혼체와 거의 비슷한 해석을 하네. 그래서 좀 흥미로웠는데 그래서 그 그거 하고 아무튼 재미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혹시 유현준 건축가님 그분 맞아요.
음, 유현준 예.
책도 쓰시고.
어, 재밌더라고요.
참, 예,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그 제가 그분하고 또 한 분은 또 그,